구독,
미쳤다.
좋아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이브라더 형님들 안녕하세요. 유튜버 엄주훈. 네, 오늘도 유튜브 촬영을 위해 준호네 집을 방문했는데요. <laughs> 뭔 소리가 들립니다. 형님들 지금 밖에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일단 들어가겠다. 준호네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또 준호 이 새끼가 연락이 안 돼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비밀번호 <laughs> 비밀번호를 모르겠는데 이 새끼 송소 1 오케이.
아씨. 아씨.
기는 절대 약속을 안 지키네요.
몇 번 깨우는 거야?
<laughs> 일단 저희 오늘 패션 한번 보겠습니다. 네, 형님들. 저는 항상 이 영광의 메달을 들고 다닙니다. 제가 5km 또 완주했거든요, 형님들. 5km 쉽다고 생각하시죠? 저와 5km 달리기를 대결하실 분 연락 주십시오. 네. 일단 준호가 잠을 안 깨기 때문에 물이라도 좀 끼얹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그 물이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ASMR. 네, 여기는 대학생들의 자취방입니다. 과연 물을 뜨기 위해서 왔는데 굉장히 예쁜 컵이 있네요. 오우, 형님들, 지금 물을 떠서 준호를 깨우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숨을. 송수야, 너 몇 살이냐?
네?
너 몇 살이야? 24살 자취방 친구들이 먹는 토마토입니다.
아, 준호형 술 받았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먹는 걸로 보아 매우 식성이 강하군요. 하지만 이 토마토 과연 얼마나 된지 알 수가 없네요. 네, 그 다음에 자취생들의 흔한 또 한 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과연 <laughs> 무엇을 의미하나요? 담배 재떨이도 보이는 것 같고요. 예, 굉장히 곰팡이가 많네요. 이 친구들이 생명과라고 하는데 또 곰팡이 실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절대 이거는 음식물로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해물라면 보이십니까? 삐 눈갱. 형님들, 또 이렇게 준호에게 썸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꿀 먹고 양치하고 자. 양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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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치. 준호는 누가 과연 연애를 하고 있군요. 일단 준호를 깨우러 가겠습니다. 띠리띠리띠 띠리띠리띠 띠리리리 리리 릴릴리릴리리. 피부 개꿀광이다. 띠리띠리띠 띠리리릴리. 롤을 하고 있는 성수를 발견했습니다. 방에 들어가겠습니다. 띠리띠리띠 띠리. 아직 준호가 자고 있네요. ASMR. 아. 띠리띠리띠 띠리띠리띠. 준호가 많이 피곤한 것 같습니다. 온몸에 수분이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핸드폰 중독자 새끼를 보십시오. 잠을 자면서까지 휴대폰을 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 전화를 왜 안 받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건가요, 형님들? 형님들, 지금 제가 아무래도 머리를 식히는 것보단 엉덩이를 적시는 게 낫겠죠. <laughs> 거짓말입니다.
아! 뭐야?
<laughs>
고! 이렇게 해야 소리 올리냐?
야, 근데 왜 이렇게 안 일어나는데? 오늘 유튜브 촬영하기로 했는데.
언제요? 아, 참.
개소리 어제 12시에 하기로 했잖아. 지금 새벽 4시? 5시 넘었어, 새끼야.
진짜요?
야, 오늘 컨텐츠 뭐 할 건데?
다시.
아니, 컨텐츠 뭐 할 건데? 니 준비했다며.
이제 술 먹는다고 방 계속 잤네.
누구랑 먹었어?
비밀입니다.
아까 전에 보니까 저기 오빠 꼭 양치하고 자. 꿀물 먹고 꼭 양치해. 뭐 이런 여자 있던데. <laughs> 아니, 그래서 누구랑 먹었는데?
아,
빨리 인사드려.
안녕하십니까?
아니, 기다려. 하나, 둘, 셋.
제이 브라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제이 브라더.
아, 근데 방금
아, 근데 술 냄새 개심하다 진짜로.
어제 소주 6병 먹었어요. 두 명이서.
누구랑 먹었어? 예뻐?
좀 예뻐요. 뭐 있어요 집에서? <laughs> 속수도 받았는데.
뭘 뭐해 새끼야. 계속 니 기다리고 있었지.
진짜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 뭐 할 건데?
근데 전화 언제 했는데요? 아!
개소리하고 계속했는데.
왜요?
띠리띠리띠 꿀쟁각이다. 띠리띠리띠.
5일.
<laughs> 야, 성수 나오는 것만 해도 개꿀쟁각이야. 야, 성수 영입해. 오늘 500만원.
500만 좋아할게요.
띠리띠리띠 500만원. 야,
아 진짜 씨발!
지나고 있어.
개빡치네. 아, 술이 안 깨네요. 죽을 것 같아요.
뭐 아직 얼굴이 빨갛네.
오 깜짝이야. 와, 오 깜짝이야. 와, 씨발. 아, 이 새끼 개새끼야. 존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미친 새끼야.
와, 방금 가만히 있다가 진짜 와 씨발.
아니 와, 야, 개 깜짝 놀랐어 나 진짜로. 야, 이거 못 찍었지 또.
에이, 저 나라. 와.
니 또 못 찍었지 딸이 다이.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아, 어.
세명 선수입니다.
와, 멋쟁이 성수씨 요즘 여자친구 구하고 계신다는데.
아, 그럼
그 여성분들 연락 주세요. 아, 연락 온다고.
제가 여자친구 필요 없습니다.
오.
와, 이거 존나 깜짝 놀랐어 나 진짜로.
제 배경만 보고 판단하도록 하세요.
<laughs> 여기 성수에 배경화면 보시면
구독,
미쳤다.
좋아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